보자. 게으름뱅이의 눈물. 옛날 어느 마을에 개똥이라는 아이가 살았어요. <laughs> 개똥이는 일하기를 싫어하고 늘 잠만 자는 게으름뱅이였답니다. 개똥아, 해 뜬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자니? 어서 안 일어날래? 어머니의 성화에 개똥이는 하는 수 없이 부스스 잠자리에서 일어났어요. 개똥이는 투덜거리며 밖으로 나왔어요. 그런데 저쪽 나무 그늘 아래서 잠자는 소 한 마리를 보았어요. 아, 저 소는 한가로이 잠만 자니 얼마나 좋을까? 개똥이는 소가 무척 부러웠어요. 그때였어요. 어디선가 할아버지 한 분이 나타나셨어요. 너도 저 소처럼 살고 싶니? 예, 할아버지. 소로 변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어요. 개똥이는 촐싹거리며 대답했어요. 할아버지는 들고 있던 소 머리 탈을 개똥이에게 씌워주었어요. 그런데 이게 웬일이지요? 개똥이는 탈을 쓰자마자 진짜 소로 변했어요. 할아버지는 소로 변한 개똥이를 농부에게 팔면서 이렇게 말했어요. 여보게, 이 소는 물을 먹으면 죽는다네. 그러니 절대 물을 먹이지 말게나. 농부에게 팔려온 개똥이는 무거운 쟁기를 메고서 날마다 하루 종일 밭을 갈았어요. 음물, 음물. 나는 소가 아니라 사람이에요. 아무리 말을 하려 해도 말은 안 나오고 돌아오는 것은 모진 매질뿐이었어요. 진작 어머니 말씀을 듣고 부지런해질 걸. 개똥이는 눈물을 흘리며 뉘우쳤지요. 그리고 죽기로 결심하고 물을 먹었어요. 그랬더니 개똥이는 죽기는커녕 다시 사람으로 변했어요. 그 뒤로 개똥이는 부지런하고 착한 사람이 되어 어머니를 정성껏 모셨답니다. 끝.